안녕하세요. 저 시각예술가이자 현대미술가인 김아영 작가입니다. 저는 지금 순수미술 분야에서 미디어 작업을 주로 하고 있지만 원래 저의 첫 작업은 시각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시각 디자이너로 꽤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다양한 커머셜 작업을 해오다가 이후에 영국으로 현대 사진을 공부하기 위해서 떠났는데, 현대 사진 학업을 마칠 때쯤에는 제가 미디어 아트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러면서 원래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었다는 마음은 없었는데 어떻게 돌고 돌아서 지금 보니까 아티스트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좀 일찍 아트를 시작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쉬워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제가 팬데믹 이후에 집 밖에 많이 못 나가니까 사실 강의도 전부 다 줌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주로 미팅 같은 것도 대부분 집에 초대해서, 여기 작업실 겸 집인데 초대해서 하고 있고, 최대한 외부 생활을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원래 좋아했었지만 이 SF 소설이나 소위 사변 소설이라고 하는 그 가상의 상황을 전제로 펼쳐내는 그런 이야기들에 너무너무 관심을 많이 갖게 됐어요. 원래 관심이 있었지만. 그러면서 특히 최근에 다시 꺼내 읽었던 쿼런틴이라는 소설이 한 권 있는데요. 이 소설은 지금 저희가 처해 있는 격리 상황하고도 굉장히 공명하는 그런 소설인데, 그 지구에서 근미래에 지구에서 우주로 방출하는 에너지가 너무 외계인들한테 해로워서 외계 지성들이 지구를 격리시켜버리는 거대한 버블을 지구 주변으로 감싸서 지구를 따돌려버리는 그런 어떤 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태양계의 별이 사라지는, 한 밤하늘을 바라보면 이제 별들은 다 사라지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계속 어떤 현실의 문제들을 복귀하면서 가상의 이야기를 직조해내고 짜내는 거에 관심을 갖는 거는 늘 그 디자이너로 활동하던 시절부터 목말라 있었던 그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든 이야기하고 싶다는 거, 그 살아가고 있는 그 주체로서 산다는 것의 그런 궁극적인 의미는 뭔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언급을 해보고 싶고 탐구해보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 당시에 진행하던 디자인 작업들은 그 갈증이 해소가 되는 작업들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계속 그 개인 작업을 시작하다가 결국은 결국은 돌고 돌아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마침 제가 뭐 읽고 있는 책들도 있고 읽어야 되는데 지금 손을 못 대고 있는 책들도 있는데 제 관심사가 지금 여기 다 나와 있네요. 보시면 뭐 허구세계 존재론이란 책도 있고요. 제가 옥타비아 버틀러라는 그 흑인 여성 SF 소설가는 너무 좋아하는 작가이고 저의 어떤 최근 작업들의 거의 뭐 멘토라고 할까요? 그 정도이고, 미래 예술이란 책, 상상된 공동체, 예, 흑인의 신체와 transhuman 현실 뭐 이런 책들, 듀나, 제가 또 듀나라는 한국 소설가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주로 이런 가능세계 상상으로서 어떤 현실을 다시 이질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가, 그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갖고 보고 있어요. 예. 뭐 이쪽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뭐 관심사가 지금 거의 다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작년에 올해 작가상을 위해서, 전시를 위해서 만든 제 작업에 등장하는 세 명의 난민 친구들이에요. 난민 친구들이 저 돌과 지층과 파도의 가면을 쓰고 이렇게 어떤 퍼포머로서 영상에 등장하고 있고요. 보시면 뭐 다 SF 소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 무슨 상금 수령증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laughs> 영화제에서 상을 받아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예.
And 5 3% from last year.
Outstanding! 너무 좋아!
And 10 days ago, metering figures were submitted to CCSA. Compared with last year, greenhouse gas emissions were down by 1,350 tons from BAU. This means that we will be able to trade 11,700 emission credits.
Sorisol, you have no idea how happy this makes me. We'll be able to invest everything in bioplastic production facilities.